안녕하세요, 최우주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스윙할 때 머리가 떨어지며 스윙하는 사람에 대해서 레슨 한번 해볼 건데요. 다운스윙할 때 머리가 떨어지게 되면 어, 문제점으로 뒷땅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머리가 떨어지면서 손이 많이 앞으로 앞서기 때문에 푸시 슬라이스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머리 떨어지는 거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머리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머리가 올라갔다가 그냥 제자리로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스윙하면서 보통 머리가 떨어지게 되면 다 이 옆쪽 뒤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게 치려고 하는 힘 때문에 보통 힙 슬라이딩이 되면서 이렇게 옆으로 쳐서 이런 문제점이 많이 나오거든요. 탑에서 힙 슬라이딩 되는 모션 없이 머리가 옆으로 떨어지기 힘들 거예요. 탑 올라갔는데 힙 슬라이딩이 없이 머리만 옆으로 떨어진다? 치기가 힘들겠죠. 하지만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치기 위해서 올라가서 힙 슬라이딩이 되면서 머리도 같이 떨어지게 되는 이런 스윙이 보통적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힙 슬라이딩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 힙 턴 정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 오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면 간단한 느낌만으로 머리 떨어지는 거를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적으로 머리 떨어지시는 분들은 탑에 올라간 상태에서 공의 이 뒷부분을 보면서 스윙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머리가 옆으로 떨어지면서 힙 슬라이딩 되면서 이런 식으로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느낌을 공을 수직적으로 위에서 바라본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공을 위에서 수직적으로 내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옆으로 떨어지지 않고 공을 바라보면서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공의 옆부분을 보면서 한번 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볼게요. 어, 치기 쉽지 않네요. 자, 이렇게 옆부분을 보게, 보면서 치게 되면은 머리가 떨어지는 스윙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번에는 공을 수직적으로 바라보면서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친 샷처럼 시선을 공의 수직으로 보고 친다고 생각하시면은 자연스럽게 머리가 떨어지지 않고 공을 수직적으로 바라보면서 머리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공을 수직적으로 본다는 느낌으로 갖고 연습하시면서 조금 더 머리를 한번 고정해 보세요.